자, 안녕하세요. 원주 선정입니다.
스님은 어떤 종파이신가요?
자, 2012년도에 새로 대한민국에서 창종된 사단법인 대한불교 신조계종이라는 종단이에요. 예, 이 종단은 다른 게 아니에요. 처음에 우리가 시작을 할 때, 저희가 처음에 이 종단의 발족을 시작을 할 때, 승려가 50%, 신앙자, 즉 무당님들이 50% 모여갖고 같이 했어요. 어떤 뜻을 맞춰서 이 승려와 불교와 민족 신앙이 같이 공존 공생하면서 종교인으로서의 같이 덕으로 합한다. 즉 신불합덕의 사상으로 덕으로 합해서 진정한 종교인이 되자. 그리고 세상에 널리 알리자라는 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 스님은 사단법인 대한불교 신조계종에 소속돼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